다섯 번째 라운드 보여주세요. 오대결 간지럼 참기. 오대결 간지럼 참기.
저는 지금 웃을 수가 없. 저는 지금 웃을 수가 없습니다. 칼로 찍어도 웃으면 나요.
자, 이것은 노홍철 씨가 선택한 종목입니다. 사실 노홍철 씨는 고통도 잘 못 느끼고요.
여기선 절대 웃을 수가 없어요.
간지럼 특히 잘 참죠.
예.
사실 노홍철 씨가 승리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종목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 맞아요.
자, 간지럼 참기. 자, 지금 이렇게 되면 멤버들 가운데는 우리 길 씨가 지금 확률이 가장 높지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우리 길 씨부터 또 두 분 가운데 한 분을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삼천삼백오십일 포인트 빠졌어요. <laughs> 바닥이죠.
네, 그렇습니다.
바닥입니다. 바닥에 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시 올라가야죠.
더 이상 떨어질 곳이 없다.
더 이상 떨어질 곳이 없습니다.
네, 뭡니까?
다시 올라갑니다. 노홍철!
자, 드디어 확률을 기가 막히게 맞추는 길 씨께서 움직이셨습니다.
네네네. 이제 하하 포인트가 빠질 때가 됐어요.
좋습니다.
예.
다음 박명수 씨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절실한 자만이 승리를 거둘 수 있습니다.
네?
이번 라운드 노홍철은 정말 절실합니다. 여기서 만약에 웃어버리면 매장당합니다.
네, 좋습니다.
연예계 바닥을 떠야 됩니다.
박명수 씨는 노홍철 씨.
노홍철 마지막 그에게 기대합니다.
자, 점점 더 노홍철 씨를 현장에서 응원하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예.
선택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화면 잡히니까 없는 거예요.
자, 우리 멤버들 선택 노홍철 씨 세 분, 하하 씨 한 분인데요. 다섯 번째 라운드, 당신의 선택!
오, 다 옮겨가.
어, 다 가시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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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가는데?
야, 이게 어떤 분이 과연 끝까지 남을지 정말 궁금하네요. 예.
일단 간지럼을 어떻게 참는지 음. 내가 시범을 한번 보이겠어.
하나, 둘, 셋.
자, 응.
좀 들어갈게요. 웃으시면 끝나는 거예요. 네.
아니 웃는 게 아니고.
떨어지면 끝나는 거?
잠깐만, 잠깐만. 아니, 왜요? 거슬려서 이거 좀 치워놓자.
왜?
아니
아니, 이거 지금 떨어진 것 같아.
아니야, 이거 거슬려서 치워놓으려고 하는 거야.
시작.
아.
형, 아이 망했어! 아니, 아, 사기꾼 망했어! 가만있어. 이게 사기꾼이야!
가만있어.
누구, 누구 동생 만들라고?
아니야.
뭐 때문에?
밖에 아니 아니 밖에 닭을 봤어.
왜 얘기해? 지금 꽁트 시간이야.
닭을 보려면 이렇게 위에서 봐야지.
아니야.
왜 내려와서 봐요?
닭 표정이 웃겼어.
닭 표정이 웃겼다고요?
아, 난 그런 표정의 닭 처음 봤네. 닭 이러고 있어. 이거 딱, 이거 딱 보는 순간 웃겼던 거지. 나는 이 순간은 진지했거든.
아, 야, 나 이기고 싶어요, 진짜.
아, 그 닭만 안 봤어도. 아직도 있어, 아직도.
아, 진짜.
아직 시작 안 했어요. 음. 시작!
진짜 한 번 했는데.
그래도 종, 아니
와.
아, 아, 여운이 계속 남아.
지금 종목이 종목이 한 열 가지 되니까 이것만 지자. 이것만 져.
아, 동전도 있잖아.
아, 근데 노홍철 스타일이 이렇게 오진 않을 거야. 막 할 거라고 아마.
그럼 이번엔 노홍철 씨의 스타일대로 한번 들어갈게요.
스타일대로?
예. 시작.
이 초. 이 초.
아, 간지럽다.
이거.
아, 아, 기분이 이상해.
아예 질리게 하는 거야, 계속. 웃다 지쳐서 결국 못
그래, 무상하게.
됐어.
아, 됐어요.
조금 이제 감각이 무뎌졌을 거야.
근데 확실히 아까보다 좀 덜 할 거예요, 올라가면.
어, 진짜. 어, 지금 해, 지금 해봐, 지금 해봐.
온몸에, 온몸에 힘을 딱 주고 있어.
어, 지금. 오케이, 오케이.
시작!
참고. 참아, 참아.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몇 초? 몇 초? 와, 아, 오 초! 아까 이 초보다 낫잖아요.
아, 좀 늘어났어.
어, 늘어났어.
근데 또 이것도 있어. 여기, 여기가 아프잖아.
응, 응.
덜 간지러울 수 있어.
응. 때려봐, 때려보고 바로 관절을 펴봐요. 아, 잠깐만. 아, 한 대만 때려.
한 대 갖다는 안 되지.
예, 예, 지금 됐어요. 아, 많이 아파요. 됐어, 이제. 된 것 같아요. 해봐요. 어? 진짜 괜찮아요.
어, 진짜?
진짜.
그 나 때, 때려주고 내가 바로 올라갈게.
어, 어, 진짜 괜찮아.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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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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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아니, 지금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진짜.
야, 진짜 괜찮아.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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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많이 참았어!
오!
많이 참았어!
오! 오!
좋아, 좋아! 좀 더 견디고!
아! 어!
야!
길어. 오!
어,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십 초, 십 초. 와, 진짜! 아! 와!
어, 형, 진짜예요.
와! 와, 진짜.
야,
진짜.
어.
고통을 주고 올라가는 거야.
진짜. 야, 야, 이거 진짜 너무 괜찮다.
응. 충격요법.
어.
이천십이 세계 대결 하하 홍철 홍철 대 하하. 이번 대결은 간지럼 참기입니다. 자, 그리고 하하 씨와 홍철 씨를 선택하신 분, 홍철 씨, 야, 이번에도 많은 분들이 서른네 분이 노홍철 씨가 일 등 같다.
겁, 겁이 나요. 이제 저를 응원하면 겁이 나요.
그러니까 그 있잖아요.
하하 씨 일곱 분입니다. 예, 오히려
지고지순하시네.
럭키 세븐을 만들어줘야
그러니까
지고지순한 일곱 분.
되는데.
우리 이 일곱 분께서는 지금까지 하하 씨만 계속 선택을 하신 거죠.
하하씨만 지고지순한 분이네.
하바라기 하바라기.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 저는 그냥 모르겠어요. 진짜 저 그냥 닭싸움도 그렇고 다 힘 빼고 했거든요. 뭐 그렇게까지 저 뭐, 예.
아, 그래요? 아, 표정이 하하 씨는 점점 여유로워지고 있습니다.
아, 제가 뭘요.
예, 예, 사실은 정말 하하 씨,
저, 저 아무렇지도 않아요.
아, 정말 저희들이 이 대결을 처음에 제안할 때 한강에서 볼 때와 이 표정, 두 분 정말 이 표정은 네, 정말 너무나 달라져 있습니다. 자, 그러나 아직 모든 대결은 끝이 나지 않았습니다. 자, 오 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홍철아, 너는 원래 간지럼을 모르나 이냐?
네, 자. 자, 우리 노홍철 씨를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해주고 계십니다. 자, 박문기 심판장님의 호각 소리와 함께 간지럼 참기 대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됐습니다. 자, 다리 들어주시고요.
어?
오.
아, 간지럼을 모르나야.
아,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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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자, 오히려 깃털 공격 노홍철 씨.
야, 지금 같이 같이 이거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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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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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자, 노홍철 씨, 야, 겨드랑이. 예.
간지럼을 모르나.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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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자, 우리 노홍철 씨 전혀 미동 안 하고 있습니다.
안 간지럽다 안 간지럽다 안 간지럽다 안 간지럽다고?
이번 간지럼 참기. 자, 과연 노홍철 씨가 여기서 기사회생할 수 있을지. 자, 어떤 이 라운드 흐름을 바꿀 수 있는 계기가 될지 한번.
아니 힘이 힘이 없어서 떨어지면 떨어졌지.
자, 시간 계속 흐르고 있고요. 자, 오히려 지금 예, 효자손 예.
아 좋아, 홍철아 좋아.
자, 지금 손가락을 이용해서 자, 노홍철 씨 전혀 미동이 없어요. 자, 전혀 미동이 없습니다. 자, 지금 점점 하하 씨를 응원하는 일곱 분. 아, 이 표정. 자, 전혀 예, 전혀 미동이 없죠.
야, 미치겠다. 왜 이래?
자, 자, 오히려 간지럼이 아니라 긁어주고 있는데요.
안 간지러워 이게?
어? 자, 아, 그만.
힘이 없어서 힘이 없어서.
자, 시간 오십오 초 사구.
힘이 없어서. 충분해요, 충분해요. 충분합니다. 매달리는 게 쉽지가 않아요.
자, 이거
네, 손에 땀이 할 수 있어!
이건 확실해, 이거 확실해.
자, 일 차 공격 하하 씨 오십오 초 사구.
얘는 그냥 매달리라고 해도 오십오 초 못 매달릴걸요?
자, 하하 씨.
형 얘기할래?
응? 네, 네 얘기하는 거거든.
제가 저 매달리기 전에 아, 이런 이런 몽둥이 같은 걸로 좀 때려주면 한동안 간지럼을 참을 수가 있대요.
아, 그래요? 아, 자,
아, 아 너무 세요.
참어.
형 여기 여기 갈비뼈.
오케이, 나이스!
아,
자, 정준하 씨.
참어, 참어, 참어.
아, 형, 아,
참으라니까.
정준하 씨.
아, 따라.
이래야.
이게 효과가 있는 거예요?
아니 아니.
아,
아, 빨리 올라가. 이제 호랑이 준비하세요. 호랑이.
됐어, 됐어, 됐어.
좋습니다. 자, 준비.
아, 아.
자, 준비. 자, 들어갑니다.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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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자, 자, 괴로. 자, 괴로.
아,
자, 오십오 초, 오십오 초입니다. 아, 이거 의외로 홍철 씨.
어, 아, 아, 참어. 아, 참어.
자, 십칠 초.
참어. 야,
자, 이거 아, 아, 이거 아.
예! 예!
자, 일단 일 차 대결 노홍철 승리. 자, 그러나 아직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번째 대결에서 오래 참으신 분이 승리가 됩니다.
아, 이 차 시까지요?
자, 지금 현재까지는 노홍철 씨의 오십오 초.
야, 아, 이런 거 안 해봐.
네. 자, 준비되셨죠? 자, Park Myeong-su 심판장님, 아, 예.
파이팅!
자,
야, 눈을 떠!
자, 간지럽지 않아요? 노홍철 씨 괜찮습니까? 자, 지금 점점 노홍철 씨를 응원하는 소리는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자, 이 차 시도까지 만약에 오십오 초 사구를 뛰어넘는다면, 자, 이게 지금 간지럼인지, 네, 긁어주는 건지를 잘 아셔.
야!
노홍철 씨 대단합니다.
간지럽지 않아!
야, 간지럼 참는 거 정말 최강입니다.
난 간지럽지 않아!
야, 이 간지럼 간지럽지 않아요?
전혀요!
야!
손에서 땀 날 뿐이야!
야!
<laughs> 자, 자, 드디어 하하 씨 아, 평정심을 잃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내 몸무게가 문제일 뿐이야! 오케이! 아, 땀, 땀!
자, 그만. 자, 사십육 초.
간지럽지 않아요!
자, 이렇게 되면 일 차 시기의 기록으로 오십오 초 사구를 뛰어넘지 못하면 오 라운드는 그대로 하하 씨의 승리, 아, 노홍철 씨의 승리입니다.
약간 이게 옛날 꽁트 같지 않아요?
미리 미리 웃어놔, 미리. 미리 웃어놔, 미리 웃어놔, 미리 웃어놔. 빨리 미리 웃어놔, 미리 간지러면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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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고, 미리 웃어놔, 미리 웃어놔.
Jeong Jun-ha 씨, Jeong Jun-ha 씨, Jeong Jun-ha 씨.
예, 잠깐만요, 미리. 화이팅!
바로요.
자, 하하 씨.
네.
자, 오십오 초 사구. 오십오 초 사구. 자, 시작됐습니다. 자,
아, 저 잠깐만, 좀만 참아, 좀만, 좀만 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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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을 수 있어, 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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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안 돼, 참아, 참아, 좋아, 참을 수 있다, 좋아, 참을 수 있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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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버틴다, 이십 초, 좋아, 좋아, 잘한다, 잘한다, 넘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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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기록했어, 삼십 초, 삼십 초야, 삼십 초, 잘했어, 어, 잘한다, 잘한다, 야, 안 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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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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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오 초. 초. 자, 오십오 초. 아하. 어허. 이십 초 넘겼어요. 본인 기록 넘겼습니다. 본인 기록. 어, 이거 몰라요. 노홍철 씨. 야, 이거 모릅니다.
아버지!
너,
아버지!
자, 이렇게 해서 삼십사 초 삼, 사.
드디어 아버지! 아버지!
노홍철 씨 드디어 역전의 발판을 마련합니다.
아버지!
오 라운드 간지럼 참기 노홍철 자, 이렇게 해서 노홍철 씨를 응원해 주신 서른네 분. 자, 다음 라운드로 진출합니다. 자, 그리고 아쉽지만 끝까지 하하 씨를 응원해 주신 일곱 분, 아쉽지만 탈락입니다.
진짜 오래 참은 건데.
자, 우리 일곱 분에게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점점 더 열기를 더해가고 있습니다. 드디어 다섯 라운드 만에 드디어 첫 승을 거뒀습니다. 이제 남은 다섯 라운드를 내리 좋습니다.
시작에 불과합니다. 갑니다.
좋습니다. 노홍철 씨, 이 기운 그대로 이어가시기 바랍니다.